안녕하세요. 코알라약사 이한나 약사입니다. 궤양성대장염과 음식처방 환자사례 일 편입니다. 오늘 저는 궤양성대장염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 제가 실제로 상담했던 환자 사례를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여 염증 수치를 낮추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상세한 가이드는 후속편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질병명 그대로 대장에 궤양성의 염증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의 원인은 다양하고 불분명하지만 대장이라는 기관적 특징을 보면 기본적으로 음식을 처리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장을 필연적으로 거칠 수밖에 없는 음식이 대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논문에 의하면 만성궤양성 대장염은 최근 서구화된 식습관의 변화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지역 국가에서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 퍼센트 단백질을 함유하는 정상 식이군의 쥐와 오십 퍼센트 단백질을 함유하는 고단백 식이군의 쥐를 비교했을 때 오십 퍼센트 단백질을 식이한 쥐의 경우가 대장의 염증과 종양 발생 정도가 현저히 증가하였음을 발표하였습니다. 그 외에 여러 논문들에서 단백질 식이와 대장염, 대장암과의 상관관계에 대해 연구하고 발표하였습니다. 제가 상담한 환자의 경우 음식을 관리하지 않은 채 항염증제 약만 복용해온 결과 염증 수치는 계속 오르게 되었고 급기야 더 강한 항염증제를 추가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음식을 처방하였고 한 달 후 염증 수치를 검사했을 때 천칠백 점대에서 육백 점대까지 떨어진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임상 결과를 통해 대장염의 주요 원인이 잘못된 음식으로부터 올 수 있음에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음식 처방의 주요 핵심은 수험생이기 때문에 백 일이라는 단기 목표를 설정하였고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철저히 선별해드리고 매일 드실 치유 음식과 매주 두세 번 드실 치유 음식을 처방해드렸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의 치유 음식은 후속편으로 준비 중에 있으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